몰라, 그래도 다 하래.
근데 이걸 이걸 다 못 푸나면 또 엄청 어?
자, 조동사 갈게요. 자, 몇 페이지냐면 백 페이지입니다.
또 이제 갑자기 강선생이 나가 이러면서 진심하고
자, 백 페이지. 자, <laughs> 자, will 갈게. will이 뭐야, 얘들아? will이 뭘까요? will이 뭐야, 얘들아?
조동사.
어, 조동사긴 한데 해석이 어떻게 돼? 다 조동사야. 지금 배우는 거는 다 조동사.
할 것이다.
그래서 뭐뭐 할 거야, 뭐뭐 할 거야. 그래서 떠날 거야, 우리가. 좀 하지 마. 정신없어. After two weeks. 이 주 후에 여기에서 뭐 할 거야? 여기를, 얘는 여기를 떠나는 거야. 여기를 떠나는 거야, 얘들아. 정신 차리고 잘 봐봐. 자, leave 하고 나서 for가 나오고 만약에 서울이 나왔어. 이거는 서울을 향해서 떠나는 거야? 아니면 서울을 떠나는 거야? 서울을 떠나서 내가 시골로 가는 거야? 뭐야? 뭔 거 같아? 아, 조용히 좀 해. 서울을 향해서 <laughs> 떠나는 거야. 서울을 위해서 떠난 거야. 그치? 서울을 향해서 떠나는 거야? 그럼 만약에 leave 서울은 leave 대치동. 그럼 뭐야?
대치동을 떠나다.
그치? 대치동을 떠나는 거야. 그치? 오케이? 이해가죠? <laughs> 자, 그 다음 갈게. 자, 아무튼 will은 뭐다, 얘들아? 뭐뭐 할 것이다. 그걸 우리 be going to로 바꿔 쓸 수 있죠? are going to로 바꿔 쓸 수 있다. 자, 넘어가 볼게요. 자, 나는 최선을 다하다를 우리 do my best라고 할 거야. 근데 여기서 나는 최선을 다, 다할 거야. 나의 뭐야? 의지력을 나타낼 때 쓴다. 반드시 뭐뭐 할 거야. 반드시 뭐뭐 할 거야. 자, 얘가 그 어, bear가 누구야? 곰이, 빼빼 대답해. 곰이 나무를
찢어.
climb 할 수, 아, 말해버렸네. climb이 뭐야, 얘들아?
오래다.
Climb.
아, 올라가. 야, 뭐, 왜? 서진이 왜? 숙제 많다고 지금 얘기하는 거야?
아니, 제가
<laughs> 원익이가 교수님이야?
진짜 많은데.
<laughs> 자, 봐봐, 얘들아. 얘가 bear는 그런 능력이 있어. 너는 그런 능력이 있니? 너는 나무를 오를 능력이 돼요?
네.
돼요? <laughs> 우리는 능력이 없지만 곰은 능력이 있잖아.
오.
그치? 그러니까 능력일 때 뭐 쓰면 돼? can 또는 어, be able to로 쓰시면 됩니다.
이 곰탱이 능력자네.
자, 그러면 그는 퀴즈를 풀 수 있는 능력이 있는 거야? 그치? 맞아요? 그러면 과, 과거일 때 우리 뭘 쓰냐면 could를 쓰지, could를. 자, 얘는 과거니까 뭐로 바꿔 쓸 수 있을까?
Able to.
응, 여기는 과거니까.
Want. Was.
그렇지, was로 쓸 수 있다. 그래서 답은 was able to다. 자, would you shut the door? 어? Would you shut the mouth? <laughs> 뭐야, 이게 뭐 하라는 거야? 요청하는 거야. 선생님이 아주 부드럽게 요청하는 거잖아. 그지? 어?
Shut up.
그 여기 도어 좀 더 닫아줄래? 닫아줄래? 요청하는 거야? 어떻게 한다고? Would you, would you 하면은 요청하는 거야.
Would you shut the door?
Would you, would you. 뭐뭐 해주시겠어요? 자, 그 다음 거 가볼게. 자, 우리 어떤 게 또, 어떤 게 <clears throat> 허가를 나타낼 수 있을까요?
Can.
can 또는 뭐 may도 마찬가지죠.
May.
음.
자, I have two eraser. 나는 두 개의 뭐를 가지고 있대, 얘들아?
지우개.
지우개. 그래서 어, 그것들 중에 하나를 사용할 수 있는 능력이 있어요? 아니면 사용해도 돼요? 사용해도 돼. 얘는 허락해주는 거야. 허락. 자, 너네 오늘 일찍 떠나도 돼. 뭐 하는 거야? 선생님이 너희, 너희들한테 뭐 해주는 거야?
허가.
허락해주는 거죠. You can park the car, park your car. 야, 차를 park 할 수 있대. park가 뭐야?
대다.
주차하다.
주차하는 거야. 근데 not이 붙었으니까 주차할 수가 없어요.
없어요.
이거는 허락을 안 해주는 거지. 그지? 어쨌든 허락이다. 자, enter the, the room. 아, 정신없어. 자, 이 방을, 이 방에 들어가는 것을 허락을 안 해준다는 거야. 역시나. 그죠? 허락이란 뜻입니다. May도. 자, 이거에서 어떻게 해야 돼? Can I use this chair? 자, 이 의자를 사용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냐, 내가? 이거야? 그게 아니고 뭐야? 내가 사용해도 돼? 허락을 물어보는 거죠. 그랬더니 어, 물론이지. 너가 할 수 있어. 자, can으로 물어봤으니까 대답도 뭐로 가는 거야? can으로 가는 거야. 안 된다고 할 때는 어떤 거 붙여? not 갖다 붙여주면 됩니다. 자, 얘들아, 요거 순서 좀 외워볼게. 아, 뭐해, 서진아. 똑바로 앉아. 자, 서진이, 서진이가 <clears throat> 뭐뭐 할 가능성이 있어 할 때 will이 나오면 서진이는 아마 잘 할 거야, 할 거야. 이게 will이잖아, 그치? 그거보다 살짝 약한 게 뭐야? Would야. 서진이는 할 수 있을걸? 살짝 will보다는 조금 떨어지지, 그치?
애썼어요.
어. 얘보다 더 낮은 건 could야. 걔 할 수 있을걸? 이거야. 걔 할지도 몰라. 이거보다 조금 더 떨어지는 거 뭐야? 걔 할지도 몰라. 오케이? 할 수 있어요? 자, 걔가 바쁠 거야, 바쁠 거야. 확신의 정도가 좀 높은 거지, 그지? 그가 많은 일을 오늘 가지고 있어. 자, 그러한 accident가 뭘까요? 그렇지, 사고가. 그런 사고가 또는 뭐? 그러한 일이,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어 할 때 일어날 능력이 있다는 거야? 일어날 가능성이 있다는 거야, 가능성이. 괜찮죠? 그 다음 some snow tomorrow. 내일 약간의 눈이 내릴 지도 몰라. 어, 약간 추측할 때 쓰는 말이다. 제일 약한 표현이 may랑 might라고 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갈게요. 자, can it be true? 과연 사실일까? 이거 그냥 입에다 붙일게. 과연 사실일까? Can it be true? 뭐라고? 사실일까?
Can it
Can it be true? 사실일까? 사실일까? 약간 불신하는 거야. Can it be true? 그게 사실일까? 이거야. It can be true. 야, 그게 일리 없어. 사실 일리 없어. 그게 사실 일리 없어. 어떻게 한다고? It can be true. It can be true.
원익이가 해볼게. 사실 일리 없어.
It can't be true.
음.
네.
과연 사실일까?
It can be true. I can can it be true?
<laughs> 그치? Can it be true? 이렇게 가면 Can it be true? 얘들아, 요거 잘 외워놔야 돼. 이거 꼭 알아야 돼. 뭐라고? 뭐뭐 일리 없다가 뭐라고? Can't be야.
It can
Can't be. Can't be.
아 It can't be.
다시 한번 뭐라고? Can't be. 얘가 뭐다? 뭐뭐? 일리 없다. 걔 일 수가 없지. 걔 일 수가 없어. 걔가 얼마나 정직한 앤데 걔가 거짓말을 해. 거짓말 할 리가 없어. 거짓말 할 리가 없어. 걔가 can't be야. 거짓말 할 수가 없잖아. 그지? 정직한 앤데 어떻게 거짓말해. 걔가 거짓말 할 수가 없지. Can be가 뭐라고? 거짓말 할 리가 없다. 뭐뭐 할 리가 없다. 승우가 해볼게. 뭐라고? Can't be가 뭐라고?
할 리가 없.
아, 뭐뭐 할 리가 없어. 오케이, 넘어가 볼게요. <clears throat> 넘어가 볼게요, 얘들아. 어디로 갑니까? 자, 여기로 갈게. Must 뜻 뭘까요?
뭐뭐 해야
자, 백사 페이지. 뭐뭐 해야 돼. 우리는 학교의 룰을 obey 해야 된대. Obey가 뭘까, 그러면?
복종하다.
어, 그렇지. 복종하다라는 뜻이야. 복종해야 돼. Follow랑 같은 뜻이지. 따라야 된다. 따라야 된다. 학교 규칙을 따라야만 해. 우리한테 의무가 있는 거잖아. 걔를 바꿔서 뭐라고 표현해? Have to라고 쓸 수 있습니다. 자, it was my fault. 이게 뭘까?
나의 잘못.
어? 누가 말한 것 같은데? 승우가 말한 것 같아. 그지? 뭐라고 말했어? 이게 내 잘못이? 어, 내가 잘, 내 잘못이야. 우리는 걔한테, 아, 내가 걔한테 뭐 해야 돼, 얘들아?
사과.
사과해야 돼. 사과해야 돼. 사과할 의무가 있는 거잖아. 그지? 사과해야 돼. 자, apologize는 사과하다라는 뜻입니다. 자, 누가 자꾸 소리 내는 거야?
도안이요.
도하나?
네.
자, have to의 과거형이 뭘까?
어, had to.
그렇지, had to야. 과거에 우리가 어저께 리포트를 써야만 했어. 써야만 했어. 자, 학생들은 must not이 뭘까? 뭘까? 아이, 서진! 이거 뭐야?
뭐뭐 반드시 뭐뭐 하면
너네들한테 내가 지금 학생 하고 싶은 말이다.
하면 안 된다.
안 돼.
응? 해.
반드시 뭐뭐 하면 안 돼.
면아 안 된다.
서는 안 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야, 반드시 안 돼. 반드시 아니에요.
금지야, 금지, 그지? 어, 반드시 해서는 안 돼. 뭐 하지 말래? 이게 뭐야? 레슨이 뭐야?
수업.
수업 동안에.
뭐 하지 말래?
나도.
그치, <laughs> 이야기하지 말라고. 알겠지? 응. 자, 얘를 우리 should not으로 바꿨을 수 있을까?
안 돼요.
Should not.
안 돼요.
안 돼?
이거 약간 강제성, 강제성이 다르잖아요.
should가 해야 된, 해야 된다잖아. 아, 그 뉘앙스 차이 말고 그래도.
그럼 어떡해요?
가능하죠. 근데 우리 have to는 뭐라 그랬어?
얘는 난
have to는 뭐라 그랬어? 뜻이?
해야 한다.
해야 한다지.
해야 한다.
그럼 don't have to는 뭐야?
그러니까 뭐뭐 해서 안 해도 된다.
아, 뭐
그치.
하지 않으면 된다.
해도 되고 안 필요가 없다.
뭐뭐 할? 뭐뭐 할 필요가 없다는 뜻이야. 얘는 don't need to야. Don't need to야. Don't need to. 알겠지? 어디에 써 있을 겁니다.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아, 제발. 자, don't have to는 뭐라고 얘들아? Don't need to야. Need not으로 바꿔 쓸 수 있어. 오케이? 다시 don't have to, don't need to, need not. 재열이가 할게. 뭐라고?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세 가지.
Need not이.
Need not 또?
Have
또? 승우가 해봐. 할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 또 don't need to도 안 된다고. 세 개만 다시 해볼게. 원익이가 세 개 할게. Don't have to?
Don't have to, must,
아니야. Must 안 돼. 뭐뭐 할 필요가 없다. 다시. 얘들아, 구분해야 돼. 얘 don't have to가 뭐뭐 할 필요 없다. Don't need to 뭐뭐 할 필요 없다. Need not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원익이가 세 개 할게요.
Don't need to랑 don't have to랑 need not이요.
그렇지. Need not까지 뭐뭐 할 필요가 없다. 해서는 안 되는 건 뭐야? Must나 should not. 다시 뭐라고?
Must,
must not, should not.
그치.
should not.
이게 뭐라고?
뭐뭐 해서는 안 된다.
뭐뭐 해서는 안 돼. 뭐뭐 할 필요가 없다가 뭐라고, 민준아?
Don't have to, 네. Don't have to, need not, don't need.
그렇지. Don't need to. 오케이. 잘하셨습니다. 넘어가 볼게. Must I wear a tie at work? 야, 내가 직장에서 이렇게 넥타이를 매야 됩니까? 내가 매야 할 의무가 있어요? 이렇게 물어본 거지. 그랬더니 어, 너 매야 돼. 아니, 너 맬 필요가 없어.
필요가 없어.
우리는 뭐뭐 할 필요가 없어. 일찍 일어날 필요가 없어. 내일. 오케이, 넘어가도 되죠? 뭐뭐 할 필요가 없다. Don't have to다. 자, should not은 뭐라고? 해서는 안 된다야. 해서는 안 된다. 너무 많이 콜라를 마셔서는 안 돼. 뚱뚱해지잖아. 자, 너는 뭐 해야 돼? 운동해야 돼. 자, ought to 단, 단어 알아야 돼. Ought to가 뭐라고 얘들아? 뭐뭐 해야 한다. 뭐뭐 해야 한다. 자, 민준아, 다시 민준이가 할 거야. Ought to 뭐라고?
해야,
해야 한다. Should 뭐라고?
해야,
해야 한다. Must 뭐라고?
해야.
해야 한다. 다 해야 한다. 해야 한다. 그러면 우리 해서는 안 된다 두 가지 배웠는데 뭐였어?
Must.
Must not, should not이었어요. 그죠? 기억나요? 그러면 ought to는 어떻게 바꿀까? not을?
오,
Ought not to, ought not to. 뭐라고? Ought not to. 뭐라고? Ought not to. 뭐라고? Ought not to야.
not
Ought not to야. 이 not의 위치가 시험에 나와. 이 not의 위치가 시험에 나와. 야, 너는 거짓말을, 거짓말을 뭐야?
해서는
해서는 안 돼. 해서는 안 돼. 해서는 안 돼. 오케이? 거짓말 할 필요가 없다야? 거짓말 할? 뭐 필요 없다 할 수도 있겠지, 그지? 어차피 선생님이 봐주니까 거짓말 할 필요 없어. 이렇게 할 수도 있지만 거짓말 해서는 안 돼. 이게 보통 상식적이잖아, 그죠? 그래서 ought not to 이렇게 갑니다. 자, 요거 해석 한번 해볼까? 요거 한번 해석해볼까, 얘들아? Others의 right를 respect 해야 된대. 무슨 말이야?
아니면
다른 사람들의 뭐를? 오른쪽이야? 뭘까, 얘들아? 다른 사람의 뭐야?
권리.
그렇지, 맞아요. 권리란자, 권리. 그럼 respect은 여기서 존경하다라기보다는 좀 뭐야?
존중하다.
존중하다라는 뜻이에요. 알겠죠? 다른 사람들의 권리를 존중해야 돼, 해야 돼. 약간 의무, 뭐 당연하다, 뭐 이렇게 약간 충고하는 거지. 그럴 때 쓴다. Ought not to, ought not to. 자, 근데 이제 must가 해야 된다 말고 또 뭐도 있대요? 추측도 있는데, 아니 추측이 아니고 확신이 있어. 어, 뭐뭐임에 틀림없어. 뭐뭐임에 틀림없어.
이게
어, 걔는 오십 세가 넘었음에 틀림없어. 틀림없어. <laughs> 이거 wrinkle을 보니까 이제 주름살을 보, 보니까 오십 살이 넘었음에 틀림없어. 근데 이번에는 뭐야? 야, 오십 세가 넘었을 리가, 아, 말해버렸네. 넘었을 수가 없어. 그 말이 뭐라 했어? 넘었을 리가 없어. 뭐뭐 일리 없다. 뭐뭐 일리 없다. 뭐뭐 일리 없다. 얘가 뭐다, 얘들아? 뭐뭐 일 수 없어. 캔낫이다, 캔낫. 자, by now. 그래서 지금 <clears throat> 지금 걔가 뭐 한대? 엘에이에 있어야 되는 의무가 있는 걸까? 얘들아, 어려워, 어려워. 집중해야 돼. 봐봐. 자, 걔가 그치, 있을 거야 라는 뜻이야.
아마 거기에 있을 거야.
있어야지. 걔가 그때 비행기 타고 지금 갔는데 걔 거기 있어야지. 있어야 해. 있어야 해. 있을 거야. 있을 거야. 다시 봐봐, 얘들아. 어려워, 어려워. 자, should가 뭐랑 아까 같다 그랬지? ought to랑 같다고 했지. 다시 should가 뭐랑 같다고? ought to랑 같아. 근데 이 should가 해야 된다라는 뜻이 있는 건 그 정도는 다 알지. 그 정도도 모르면은 열심히 공부 많이 해야 돼. 근데 얘가 어떤 느낌도 있냐면 will의 느낌도 있어. 근데 will보다 약간 약한 표현이야. 다시 정리할게요. 뭐라고? should랑 뭐가?
Will.
To.
ought to가 will보다 살짝 약한 표현이라고.
약.
원익이가 정리해볼게.
Should랑 Go to가
Go to 맞아? 다시 한번 잘 생각해봐. 뭐야? 뭐가? Should랑 뭐가?
Ought to.
Ought to가, 그지?
Will.
그게 뭐라고?
Will보다요.
will보다
그치? Will보다 살짝 약한 표현이야. Will이 뭔데? 어?
예측 그 너무 할
뭐뭐일 거야 이거지. 그거보다 약간 약한 표현이라고. 그러니까 얘가 지금쯤 엘에이에 있어야 돼. 제대로 계획대로 갔으면 걔가 거기 있어야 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알겠죠? 그러면 몇, 몇 분 후에 그녀가 여기 있어야 돼. 의무가 아니야. 뭐야? 있을 거야. 있을 거야. 있어야지. 제대로 갔는데 있어야지. 택시 타고 갔는데 여기 있어야지. 오케이? 무슨 말인지 이해가죠? 응. 일 것이다 라는 뜻이 있다는 거지. 잘 알아야 됩니다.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어디까지 있어요?
<laughs> 어? 아니야. 우리 다 할 수 있어.
도저히 막을 수 없.
기지개 좀 한번 펴봐. 어, 이게 끝나. 이게 마지막 페이지다.
빨리 끝내.
오, 숙제는 맞죠?
근데 오늘 이십 분 일찍 끝내주시면 안 돼요?
쌤, would like to had better used to 해야 되는데요.
네, 맞아요. 그 요거 하는 거야, 지금. 자, 자, would like to는 뭐냐면 want 랑 비슷한 건데 조금 더 공손한 느낌이야.
아.
그래서 I would like to buy a new computer. 어, 나 새 컴퓨터를 사? 사?
올 것이.
고 싶어. 뭐뭐 하고 싶다라죠. 뭐뭐 하고 싶다. 뭐뭐 하고 싶어. 자, 하고 싶다 뭐라고 얘들아?
Would like.
폭포가
Would like to 뭐라고?
하고 싶.
하고 싶다가 뭐라고?
Would
Would like.
Would like to, would like to야. Would like to 아니고 얘들아. <laughs> 이거 <laughs> would예요, would. 이거 아니야. 이거 묵음이야. 자, I'd like to로 써도 돼. 자, 다 조동사니까 동사의 원형을 씁니다. 자, 의문문으로 바꿀 때는 will you 이렇게 하는 것처럼 would랑 얘랑 바꾸면 돼. Would you 하면 돼. Would you like to, would you like to come to my house? 우리 집에 <clears throat> 오고 싶어? 오고 싶어? 그랬더니 응, 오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어, 나 엄청 좋아. 그러니까 막 love가 들어가. 그지? I'd love to. 어, no thanks. 미안한데 안 가. Sorry, I can't. 미안한데 못 가. 그 정도 할 수 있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근데 여기다가 아까는 동사의 원형 쓰는 거 배웠잖아. 근데 여기는 뭐 썼어? Something, sweater, 커피 다 뭐야? 명사야. 자, 명사로 쓸 수가 있다. 명사를. 그러면 해석 어떻게 하면 될까? I'd like something to drink. 무슨 말인 것 같아?
나는 마실 것
어, 나는 마실 무언가를 원해.
I like
나 뭐, 뭐 마시고 싶어. 나는 스웨터를 원해.
원.
Would you like some coffee?
커피 마실래?
커피 좀 드실래요? 하는 거. 커피 좀 드실래요? 커피를 좀 원하냐 이거지.
원.
자, had better는 뜻이 뭐래요?
You had better stay indoor. 한번 추측해봐, 얘들아. 자, 밖이 너무 춥대.
너무
그러니까 너가 indoor.
안에 있어요.
어, 실내에 있는 게 낫겠다.
좋다.
어, 있는 게 좋겠다. 이럴 때 had better 씁니다. 자, had야, had better, had better. 그 다음에 to가 아니고 뭐야? 동사의 원형이야. 요것만 외울게. Had better stay. Had better stay. 자, 너 그냥 실내에 있는 게 좋겠다. 밖이 너무 추워. 어떻게?
You had to
You
Had better.
stay in the
had better stay 한다고. Stay indoor. 자, you're, 너가 너무 운전을 막 빠르게 한대. 너는 좀 slow down. 자, 여기서 slow down이 뭘까, 얘들아? 느린일까?
속도를 줄
자, 내가 아까 전에 어, 그렇지. 속도를 줄이다라는 뭐예요? 동사야, 동사. 알겠지? 하지 마. 하지 마. 수업 방해돼. Slow가 뭐라고?
동사.
동사라고. 느리게 만드는 거야. 속도를 늦추다라는 뜻이야. 느린이 아니야, 여기서는. 아까 had better가 조동사기 때문에 뒤에는 뭘 쓰기로 했어? 동사의 원형을 쓰기로 했잖아.
원형
응. 자, 그러면 우리 had better도 not의 위치가 중요해. 일단 아까 오, 뭐라 했지? ought to는?
뭐뭐 해야.
어, 해야 된다. 그거를 부정형으로 만들면 어떻게 하라 했어요?
오, 오, not to.
O, not to, ought not to라 그랬어. 근데 had better는 뜻이 뭐라고? Had better 뜻 뭐라 그랬어?
뭐뭐 하
낫다.
음, 뭐뭐 하는 게 낫겠다. 근데 뭐뭐 하지 않는 게 낫겠다 하면 어디다 붙여? Not을?
뒤
뒤에다 붙여.
배달지.
Had better not. Had better not. 뭐라고? Had better not. 다시 뭐라고?
Had better.
Had better not. O not to, had better not. Not의 위치가 시험에 나와. 민준이가 할게.
Had better not.
Ought to는? Ought to는 뭐라고?
not
원이가? 어?
Not.
그치? Ought not to라고 했어. Ought not to. Had better 뭐라고?
어, 어,
Had better? 아, ought not to. 그 다음에 had better not이라고 했어. Had better not, had better not. Not의 위치가 시험에 나옵니다. 뒤에는 동사의 원형 쓰니까 tell 동사의 원형 써야 돼. 너는 이 비밀을 누구한테 말하면 안 돼. 말하지 않는 게 나을 거야. 뭐라, 뭐뭐 하지 않는 게 낫겠다. 자, 그 다음에 used to 갈게요. 자, be used to가 아니야. 그냥 used to야. 이거는 저번에 배우지 않았나? used to가 뭘까, 얘들아?
뭐뭐 하고
그치. 과거에 뭐뭐 하곤 했어. 그래서 나는 지금은 늦게 일어나지만 예전에는 일찍 일어나곤 했어. 당연히 동사의 원형 써야 돼요. 나는 커피를 뭐 meal 후에, meal이 뭘까 여기서?
그냥 식사.
그치. 식사 후에 마시곤 했어, 과거에. 근데 지금은 안 마셔. 그치? 자, 그리고 뭐 나는 뭐 하곤 했대? 강아지를 뭐 하곤 했대?
무서워.
무서워하곤 했어. 자, 이거는 해석 어떻게 해야 될까, 얘들아? 작은 레스토랑이 여기에 과거에
Is.
있었어. 있곤 했어. 있었다는 거야. 자, 이런 걸 우리 뭐라고 할까? 얘가 동작이야, 상태야?
상태.
얘가 상태야. 그럼 drink는 동작이야, 상태야?
동작.
동작이야. get up은 동작이야, 상태야?
동작.
얘가 동작이야. 여기까지 됐니, 얘들아?
네.
네, 여기서 중요한 얘기 할 거야. 근데 있지? 어? 여기 없나요? 여기 없네. 음. 자, would가 있어. would가. would도 얘랑 같은 뜻이거든? 뭐뭐 하곤 했다? 근데 동작일 때 있지. get이나 drink나 이런 거 있지. 요런 거는 동작이야. 그지? 걷는 거 동작. 무서, 아, 무서운 게 아니고, 뭐, 마시는 거 동작. 동작일 때는 우리 would로 바꿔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상태를 나타낼 때는 would로 바꿔 쓸 수 있다, 없다?
상태. 없다.
없다. 오케이? 여기까지. 그 다음에 이제 딱 요거 두 개만 외우면 끝입니다.
집 가나요?
ing, ing이지. ing이 들어갔다. ing. 우리 이거 뭐라 그래?
아,
동명사라 그래. 동명사. 동명사. 야, 해석을 어떻게 해야 되냐면
너무 하는 중이다.
자, I am used to getting, getting, getting up early. 나는 일찍 일어나는데 ing, ing, 익숙해지다라는 뜻이야.
익숙하다.
익숙해지다. 얘들아, 뭐라고? ing?
익숙, 익숙해지다.
익숙해지다야. 익숙해지다. 그러니까 얘가 전치사 to인 거야. 전치사 to니까 동명사 쓴 거야. 그러면 우리 명사 쓸 수 있어, 없어? 전치사 뒤에 명사 쓸 수 있어, 없어?
없어요.
있어.
전치사란 말이 뭐야?
When.
명사 앞에 둔다는 뜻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명사도 됩니다. 끝.
그, 하.
자, 숙제 볼게요. 숙제. <laughs>
와.
끝났어요?
네, 끝났어요. 자, 볼게.
이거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진짜?
자, 요거, 요거까지 숙제를 언제까지?
와.
목요일까지.